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주말 오후 들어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이제 내일부터 2021년도 이제 한 주간의 이제 마지막 주에 주식시장이 개장이 됩니다. 과연 마지막 주는 어떠한 시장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혹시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내일부터 이제 한 주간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코스피는 과연 상승장으로 갈까요? 아니면 하락장으로 갈까요? 네, 아무래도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가 없죠. 네, 그러나 제가 전망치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난 한 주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흐름세를 살펴보면 일단은 증시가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지금 이쁜 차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차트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면 4일 연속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상승장을 보여주며 코스피는 3,000선 이상을 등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속적인 상승장으로 인해서 68,300원까지 하락을 했던 증시는 현재 80,500원에 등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12월 달 들어서 외인들의 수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남에 따라 아주 견조하고 긍정적인 증시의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흐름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면 좋겠지만, 증시라는 것은 이제 등하락이 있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마 이 부분은 이제 많은 분들도 이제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제 상승장이 나오면 좋겠지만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해도 크게 실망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4일 이후에 이제 5일 차 때도 이제 상승을 하라는 법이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도 이왕이면은 12월 말까지는 시원시원한 상승장을 보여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배당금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주만 좀 버티면은 이제 배당금이 이제 2022년도 4월 달에 나오기 때문에 아마 외인과 이제 기관은 지속적으로 수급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여태까지 12월 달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2조 한 7천억 정도 지금 매도를 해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더욱더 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디까지나 선전파자분들 다 전망치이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시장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구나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단락의 주가에 흔들리기보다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무엇을 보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느냐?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반도체 회사입니다. 이와 더불어 정말 다양한 이제 산업을 하는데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김기남 이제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이제 회장으로 되어 있죠. 이번 좀 한 가지 좀 발표를 했는데요. 미래 반도체 시장의 반도체, 그러니까 이제 초격차를 노리는 삼성전자의 비전이 엿보인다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디램에 대한 바로 이제 패러다임이죠. 네, 요 디램에 대한 이제 패러다임이 이제 3차원 디램의 소개와 그리고 무려 1000단 이상의 낸드 플래시. 상당합니다. 선접해주면 1000단. 그렇기 때문에 이 낸드 플래시 구현을 토대로 물론 2나노 이하의 최첨단 공정과 패키징 기술로 외연을 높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시스템 반도체 1위를 겨냥하는 삼성전자의 전략이 고스란히 녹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 전망치가 너무나도 지금 이제 좋은 상황 속에서 이 3D 디램에 대한 원천 기술로 인해서 미래 시장에서 독보적인 선도 확보를 함으로써 디램은 디램 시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을 토대로 단 한 개 면에서 좀 배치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면적을 최소화하는 한편 이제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우겨넣는 것이 좀 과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소자 미세화 이제 기술이 한계에 좀 봉착했다라는 지적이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문제를 이제 지금 어려운 상황을 이제 좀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콘셉트, 그러니까 3D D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3D 낸드 플래시 정보를 저장하는 셀을 한 100층 이상을 좀 쌓는 것처럼 이 D램에 대한 소자도 이러한 방식으로 쌓아서 집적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 기술은 결국 2025년도까지 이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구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2025년도, 그러니까 이제 2022년도라고 좀 이제 치면요, 아직 오진 않았지만 딱 3년만 투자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발판의 동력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더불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김기남 회장 같은 경우에는 3D D램에 대한 기술을 언급한 것은 D램 시장뿐만 아니라 사실 미래에 대한 D램 시장에서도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보적으로 1위를 차지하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천단, 낸드 플래시 천단, 천단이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이제 몇 단이냐? 176단입니다. 아직 상당히 좀 많이 남긴 했죠.
그래서 이제 176단의 이제 3D 낸드 양산에 들어간 삼성전자는 미래 기술 선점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김기남 회장이 좀 발표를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기술과 소재 혁신을 통해서 이 1000단, 네, 지금 현재 176단이지만 무려 거의 뭐 8배, 9배 정도는 더 올라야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1000단 이상의 낸드 플래시 이제 기술도 구현할 수 있도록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지난 2017년 낸드 플래시 핵심인 채널 홈을 이제 토대로 균일하고 미세하게 뚫는 이제 회사의 독자 기술인 9홀, 네, 9호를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이제 김기남 회장은 이제 이번 발표에서 이 기술을 토대로 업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9홀에서 14홀로, 네, 이렇게 기술을 발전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만 봐도 삼전불패 지속적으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시장은 점점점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더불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반도체 투자 전략도 상당히 잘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평상시에 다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장을 가동을 시키고 확장을 시킨 다음에 그에 대한 이제 기술력을 높이는 내용이 있고요. 이에 더불어 이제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동력과 그리고 앞으로 삼성전자의 사업 분야를 넓힐 수 있는 M&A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미래 추진을 하면서 결국에는 2나노 이 기술만 좀 나와도 상당히 이제 우리가 투자하는 반도체 시장은 이제 메리트 있는 시장이 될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일단은 이제 내년도 2022년도 이제 상반기에 이제 3나노 양산을 좀 한다라고 이제 삼성전자가 좀 발표를 했잖아요. 아직은 나오진 않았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수율이 좀 이제 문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수율까지 좀 이제 기록이 좋아지면 TSMC를 따라잡을 수 있는 발판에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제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2나노, 네, 2나노 이하의 공정 기술을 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이제 김기남 회장 같은 경우 이제 트랜지스터 3차원에 이제 쌓아올리는 3D 적층 트랜지스터라고 해서요. 바로 FET이 되겠습니다. FET. 네, 이건 약간 좀 기술적인 부분인데 이 FET을 좀 예를 들 수가 있는데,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에 세계 최초로 이제 처음으로 3나노 gate all around, 네, 그러니까 GAA가 되겠죠. 요 gate all around 공정을 파운드리에 공정에서 이제 도입을 하는 한편 최첨단 공정 선체 도입에 파운드리 1위 기업인 TSMC를 바짝 쫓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삼성전자는 결국에는 이 3나노 이제 공정을 넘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2나노 공정 로드맵을 속도감 있게 이제 구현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모양의 최첨단 트랜지스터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틀에 박혀서 이제 테스트를 하지 않고 다방면하게 좀 테스트를 하고 있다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정보기술 회사들의 이제 요구사항에 맞출 수 있는 최적의 파운드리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결국에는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계획을 세웠던 토대로 차근차근 이제 좀 다 밟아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이 메모리 시장에서 독보적인 선두 유지는 이제 물론이고 파운드리 시장에서 라이벌인 바로 대만의 이 TSMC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공격적인 연구개발, 그러니까 연구개발은 R&D가 되겠죠. 요 R&D 투자를 진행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달에 삼성전자가 단행한 조직 개편에서도 차세대 칩 양산을 위한 차세대 공정개발팀이 반도체 연구소에 좀 갖춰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번에 이제 부사장으로 승진한 메모리 이제 제조센터 출신의 이종명이라는 이제 부사장이 이제 이 조직의 좀 총괄로 좀 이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한편 이제 김기남 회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 발표를 토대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혁신을 위해서는 의견도 좀 제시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인력에 대한 양성, 친환경 반도체 개발, 국제적 반도체 협력 반도체 혁신의 세 가지 축으로 좀 내세우면서 상당히 중요한 입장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각국의 자국 우선주의 이제 기조보다는 유연한 공급망의 협력으로 토대로 반도체 수요에 대응을 함으로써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기에 적기에 딱 맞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분들 이렇게 앞으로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2025년부터 뭐 당장 이제 3나노 양산을 안 했기 때문에 조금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미 계획에 잡혀져 있는 2나노 양산을 한다면 정말 주가는 정말 무섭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락의 증시에 뭐 하락을 했다가 뭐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제 홍라희 여사가 이제 블록딜이라고 해서 1조 5천억 정도를 이제 1월 달쯤에 좀 매도를 할 것으로 보여지곤 있지만 모르는 거죠. 2월 달에 할 수도 있고 어쨌거나 이제 4월 달까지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또 증시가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락의 증시보다는 항상 미래를 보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이러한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미래 전망치를 보고 우리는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출석 체크, 인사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